이게 안 되는구나. 잘 안 보이는구나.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짜잔! 한 번만 돼.
짜잔! 됐어요. 하이 하이ចាប់ផ្ដើមញ៉ាំ 네, 친구 아빠. 아빠 친구 준비해 줄게요. 아빠 친구의 준비할게요.
가늘게 좀 써요.
어?
가늘게, 얇게. 두껍게 안 먹어요, 한국 사람들.
얇게? 얇게. 얇게, 얇게. 오케이, 아니វិញស្អាត2ម៉ោងក្រោយទៀតវិញស្អាត អ្នកមួយអ្នកមួយអ្នកមួយអ្នកមួយអ្នកមួយយកទៅដល់ញ៉ាំហ្មងអ្នកមួយអ្នកមួយអ្នកមួយអ្នកមួយអូខេមួយឆែមួយឆែមួយឆែមួយឆែអរេគីមជីក៏ត្រូវមកជិះ
자, 어제 조성민님이 와이프 오늘 족발 만든다고 30불 후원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 접시하고 무채하고 마늘, 그다음에 고추, 그다음에 새우젓하고 우리 와이프표 쌈장 요렇게 해서 야채도 준비를 했어요. 요렇게 해서 조금 이따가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Delivery.
Delivery.
유나, 유나 어디 있어요? 동규는 어디 있어요? 지금 어디 가요? 땅에야? 족발 delivery, 족발 delivery. <laughs> 예, 족발 도착했습니다. Delivery 도착했는데요. 예. 어? <laughs> 예.
안녕하세요.
유나, 유나 안녕.
아이고, 유나 이쁘네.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족발. 예.
안녕. 삼촌 또 피자 사줄게.
<laughs> 이 삼촌이 피자 사준 거야?
어? 피자 사.
<laughs>
피자 사줄까? 치킨 사줄까?
피자, 치킨?
치킨? 오케이. 다음에 치킨 사줄게.
<laughs>
예.
자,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예.
예.
아니야, 못 살아.
5시 45분. 요렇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소주 한잔 먹어보겠죠, 그죠?
나도 얘기해.
공주 엄마 너무 맛있어.
진짜 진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엉덩이 침 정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연하고 맛있어.
아, 잘하시는구만. 왜?
나는 몰라요.
발이 한 테이블 테이블. 이렇게 하라는 거야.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왜? 왜 이러는데? 아니, 형수님은 또 왜 그래? 안 해도 되잖아. 아, <laughs> 또 안 해도 되잖아.